예, 오늘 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예, 어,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게 된 이유는 음, 주님께서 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이제 그의 삶 속에서 많은 이적과 예, 기사들을 예, 베푸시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모든 능력을 예, 친히 눈으로 보고, 아, 또, 어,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니며 환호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여전히 죄 속에서, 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아, 십일 장에도 보면, 음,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 이제 그 벳새다 지역, 뭐 이런 지역들은, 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서 많은 능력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안 받아들이는 거였어요. 네, 그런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오신 오늘, 자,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많은 이적을 베풀고 너희들에게 앞에 이렇게 많은 능력을 베푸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왜, 아, 그 죄악, 죄악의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어, 나의 길을 따라오지 못하는가 라고, 어, 이렇게, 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서 오늘, 음, 그렇게 죄악의 무거운 짐, 그 죄악의 세상 속에서 수고하는 그 삶을 벗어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다 내게로 오라. 그럼 내가 너희들에게 그 수고의 짐과 무거운 짐을, 아, 벗겨내고 너희들에게, 아, 참된 안식을 허락해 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여기서, 음, 오늘 우리가, 아, 주님, 어, 이, 저, 우리가 이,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이 어떤 삶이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그런, 아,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음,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렇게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지, 왜 이렇게 수고의 짐을 지고 정말 고달프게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그 이유를 우리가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삶이 고달픈 이유, 우리의 삶이 힘겨운 이유, 어, 그 이유는 첫 번째, 우리가 정말로 범죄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징계 아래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음, 처음 인간을 만드시고 음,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셨어요. 음, 자, 그리고 그, 어, 그 에덴 동산에서 어, 이 아담과 하와가 아, 잘 지내다가 이제 마귀의 유혹을 받아서 범죄하게 되죠. 자, 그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내리시는 징벌이 있어요. 그죠? 이 여자에게는 해산의 고통이 따르게 될 것이고, 남자에게는 어떤 징벌? 아, 이마에 땀을 흘려야 아, 먹을 수 있는, 내가 살기 위해서는 뭐요? 이마에 땀을 흘리는 수고를 해야 먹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징계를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에덴 동산에서 그냥 아무 일 안 하고 살았을까요? 아, 에덴 동산 안에서도 여전히 그, 그들은 일을 했어요. 어, 오늘 아, 우리가 음, 그 우리의, 우리가 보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것을 다스리게 하며 다스리게 하시고 지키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새번역 성경으로 넘어가면 그 다스리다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경작하며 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에덴 동산 안에서도 여전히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경작을 했어요. 경작이라는 건 뭡니까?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에덴 동산 안에서 일을 할 때는요, 그 일, 일하는 것을 뭐요? 수고라고 표현 안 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일은, 일, 일할 때는요, 땀을 흘렸다고 이야기를 하질 않아요. 그냥 경작하며 이렇게 했어요. 그냥 즐겁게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요, 범죄한 이후의 일은 어떻습니까? 내 이마에 땀을 흘리고, 그리고 내 평생에 수고해야 뭐요? 내가 먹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음, 우리가 음, 아, 취미, 취미가 있고요. 아, 노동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아, 정말 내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내가 취미적으로 하는 것은 어때요? 재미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일은요, 힘들지 않아요. 아, 물론 힘이 들어요. 힘이 들긴 한데, 아, 그, 그 일을 하면서 짜증이 안 나요. 그죠? 힘들어도 그 일이 즐거워요. 그런데요, 아, 우리가 일을, 우리가 지금 일을 뭐라고 얘기해요? 그냥 우리가 직장 다닐 때, 아, 그냥 그 직장 가는 일이 즐겁습니까? 아니잖아요. 아, 직장 다니는 사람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노동자라고 얘기해요. 노동자. 힘들게, 힘들게 뭐요? 움직이는 사람들. 힘들게 움직이는, 힘들게 일하는 사람들. 이 뭐요? 이 노동이에요. 우리가 이 노동과 일이 있어요. 그냥 우리가 일, 그냥 일은 어떻게 보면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노동이 되어버리면 어떻습니까? 힘든 거예요. 하, 직장 가면, 직장, 아, 이제 이렇게 주일, 이제 토요일 주일 이제 연로 쉬고, 월요일 날 딱 출근하려면 뭐래요? 뭐야? 월요병, 그죠? 월요병. 하, 직장 가기 싫어요. 그리고 직장 가서, 직장 가서도요, 일이 없으면 눈치 보여서 힘들고, 일이 많으면 많아서 힘들고, 아, 그리고 또 업무가 폭증이 되면 뭐요? 짜증이 나요. 자, 이렇게 일이 힘든 이유, 내가 공부하는 게 힘든 이유, 이게 뭐야? 이게 아, 어떻게 보면 내가 그것을 즐겁게 하지 못한 음, 아, 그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내가 그 일이 아, 힘든 것은 아, 하나님이 그 일을 우리에게 뭐요? 벌로서 주신 거기 때문에 그래요. 벌로서 주신 거. 이게 상, 상급으로 주신 일이라면, 상급으로 은혜로 주신 일이라면 우리가 그 일이 재미있을 텐데, 우리가 잘못한 대가로 주시는 벌이기 때문에 어때요? 그게 힘든 거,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그 일을 뭐라고 느끼는 거예요? 힘들다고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학교에서 잘못했어요. 선생님들한테 이제 벌을 받잖아요. 손 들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내가 좋아서 운동할 때 이렇게 들고 있으면요, 안 힘들어요. 그죠? 근데 벌 받는다고 서 있을 때 들고 서 있으면 뭐예요? 조금만 있으면 힘들어요. 음. 왜? 벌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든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 삶을 뭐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벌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면 어때요? 아, 재밌게 살아갈 수 있는데 벌이라고 생각하니까, 징계라고 생각하니까 그 일이 모든 게 힘이 들고 뭐요? 속에서 짜증이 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어때요? 퍽퍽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이 고달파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제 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삶이 고달픈 삶에서 벗어나기, 벗어나고 싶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뭐요? 아, 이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아, 내 삶은, 내가 하는 이 일은 벌이 아니야. 하나님 주신 사명이야. 라고 한다면 뭐요? 네, 그 일이 노동이, 노동이라고 여겨지지 않, 아니할 수 있고, 또 그 일이 나에게 힘겹다고 느껴지지 않, 않고 정말 즐겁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 우리의 삶이 고달픈 이유, 아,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 아래에 있다고, 하나님의 징계 아래에 있다고 여기기 때문인 것을 기억하셔서 그 생각을 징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우리의 생각을 바꾸셔서 우리의 삶이 고달픈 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정말로 기쁘고 즐거운, 아, 정말로 행복한 이런 삶으로 바꿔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아, 우리의 삶이 고달픈 두 번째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부정적 상태에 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에, 에, 일을 하면서 그 일이 즐겁지 않아요. 그죠? 아, 아담과 하와도 에덴 동산에서 일할 때는요, 사실 재미있었어요. 아, 그래서 그냥 그, 그 일, 그 경작하며라는 단어가 어때요? 다스리며. 아, 내가 이게 일을 하면서, 야, 내가 여기를 다스리고 있는 거야. 내가 여기를 관리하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가꾸니까 여기 정말 이뻐지네. 아, 깨끗해지네. 이렇게 여기면서 살아가면 어때요? 그 일이 즐거워요. 그죠? 그런데 그, 그렇게 즐거웠던 일이 하나님의 징계 아래서 딱 받고 나오니까 뭐요? 아, 이게 힘든 거야. 어, 그, 괜히 이마에 땀도 나고 <laughs> 몸도 힘들고. 예, 제가 지난 월요일 날, 예, 그 꼬치줄을 뛰면서, 꼬치줄을 뛰면서, 아, 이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그죠? 별거 아닌 일인데 힘든 거야. 그래서, 아, 그때 그 느낌을 가지고 오늘 설교를 하는데, 자, 우리 사모님은 일을 하면서 즐겁게 일을 해요. 하, 주는 게 즐겁대요. 근데 저는 일을, 일을 하는데 저는 안 즐거워요. 그 일이 힘든 거예요. 차이가 뭘까요? 누구는 즐거운데 누구는 안 즐거운 거야. 그 차이가 뭐야? 마음의 차이인 거야. 마음이 기쁜 마음을 가지고 정말 내가 이 일을 좋아하는 마음 가지고 긍정적인 마음 가지고 일을 하니까 누구는 즐거워요. 근데 아씨, 날씨도 더운데 이거 내가 허리 꼬부려가면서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니까 뭐야? 그 일이 힘든 거야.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가질 때, 어떤 일을 할 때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뭐야? 우리는 그 일이 즐거울 수 있고 그 일이 힘들 수 있는 거예요. 즐거우면요. 즐거우면 어때요? 힘들어도 견뎌요. 그런데 즐겁지 않으면 어때요? 견디긴 견디는데 마음엔 뭐가 계속 쌓여요? 짜증이 계속 쌓이는 거야. 그리고 그 짜증이 쌓이다 보면 뭐예요? 나중에는 뭐예요? 폭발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폭발하니까 어때요? 내 삶이 힘든 거예요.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머리도 힘들고 주변과의 관계도 힘들고 모든 게 힘들어지는 거죠. 바로 우리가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은 모든 것 속에서 뭐요? 불편해질 수밖에 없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내가 모든 것을 기쁘게 감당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감당하면 뭐요? 다 모든 게 편안해져요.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아, 사람이 사랑을 하면 어때요? 그 어떤 사람의 얼굴에 곰보라, 곰보가 있어요. 옛날에 그 천연두인가요? 어, 그거 걸리고 나면 얼굴이 예, 물집이 생겼다 물집이 터지면서 이게 얼굴이 곰보가 돼요. 그러면 그 곰보가 되면 사실 굉장히 미워요. 얼굴이 지저분하고 미워요. 그런데 사랑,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면 그 곰보도 뭐요? 이뻐 보인대요. 자, 사랑하지 않으면 미운 얼굴이 사랑을 하니까 뭐요? 그 미운 얼굴이 뭐로 바뀌어요? 이쁜 얼굴로 바뀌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면, 내가 내 마음이 긍정적인 상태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면 뭐요? 그 사람의 모든 약점까지도 뭐요? 이뻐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내 속에 사랑이 없고 미움의 감정이 있고 정말 부정적인 마음이 있으면 뭐야? 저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 다 티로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열 가지를 잘, 아무리 사람이 열 가지, 모든 일을 잘한다 할지라도 그 속에 그 열 가지 일을 하는데 그 중에서 아홉 가지는 잘하고 한 가지는 잘못했어요. 그럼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그 한 가지는 덮어줄 수 있어요. 그죠? 근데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뭐요? 이 아홉 가지를 덮, 덮어버리고 한 가지만 부각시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사람과 사람 사이가 힘들어지고 또 내가 살아간 내 자신 자체도 뭐요? 힘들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바꿔야 할 것, 뭐요? 우리의 부정적인 마음. 하나님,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힘들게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 뭐야? 그것은 그의 마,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도 힘, 우리의 삶이 힘든 이유는 뭐냐? 우리 속에 부정적인 생각, 우리 속에 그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기쁨이 사라지고, 아, 어떻게 보면, 음, 그 안 좋은 생각, 그리고 또 뭐 어떤 짜증적인 요소 이런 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가 부정적인 마음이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으로 우리가 바꿔서 정말로 우리의 삶이 고달픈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즐거운 인생이 되어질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삶이 고달픈 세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 상태에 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범죄하고 쫓겨났습니다. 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다는 그 사실은 무엇을 의미한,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에덴 동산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었지만 이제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간 이후에 인간의 삶은 어때요? 하나님의 도우심, 도우심보다는 인간 스스로의 힘에 의해서 살아가야만 하는 그런 아, 상태로 바뀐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힘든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닌 내 스스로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뭐요? 힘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우리가 누군가와 함께 길을 간다라는 것하고 나 혼자 길을 간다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다라는 거죠. 오늘 아, 아, 코가 잠깐. 아, 우리가 오늘 사회 속에서 문제가 되는 것이 뭐냐면, 예, 고독사의 문제입니다. 고독사의 문제. 아, 얼마 전에도 아, 어떤 분이 돌아가셨는데 무려 두 달 만에 돌아가시고 나서 두 달 만에 발견이 되었다는 이야기, 뉴스가 나왔어요. 자, 자, 이렇게, 어, 누군가와 함께하지 못하는 삶, 늘 나 혼자의 삶을 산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어때요? 고독하게 되고, 고독하다 보니까 뭐예요? 또 사람과의 관계가 점점 단절되어지고, 그러다가 그냥 아무도 모르게 정말 쓸쓸하게 죽어가는 이런 사회적 문제가 우리들에게 대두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오늘 우리가, 아, 이 세상에서의 삶이, 아, 힘들지 않으려면, 힘들지 않으려면 우리가 해야 될, 해야 될 게 있는데 바로 뭐냐면 나 혼자라는, 음, 나 혼자의 삶이 아닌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려고, 어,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 옆에 친구가 있다. 또 옆에 나를 돌봐줄 누군가가 있다. 나를 응원해주고 나와 함께할 누군가가 있다는 것하고 나와 함께할, 함께할 사람이 없다는 것하고는 뭐요? 천지 차이예요. 우리 그런 말이 있어요. 빨리 가려면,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어요. 자, 내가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어요. 아, 내가 갈 수 있는 속도로 막 빨리 갈 수 있어요. 근데 어때요? 빨리 지쳐. 그런데 누구와 함께 가면 어때요? 조금 느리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어때요? 함께함으로 인해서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뭐요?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와 함께 한다라는 것, 이것은 뭐예요? 내가 좀 더 쉽게 그리고 좀 더 편안하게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러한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 누군가와 함께하는 삶, 이게 참 중요한 거죠. 오늘 어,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이렇게 누군, 나, 나와 누군가가 나와 함께한다는 사실 그 하나 때문에 우리의 삶이 편해질 수 있는데, 우리가 아, 육적인, 육적인 삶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적인 삶 속에서도 우리의 영적인 삶이 예, 내 마음의 상태가 공고해지면 어때요?
아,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정말로 이렇게 여유롭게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죠. 우리 인간은 육신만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네, 내가 세상 친구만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그죠? 세상 친구가 아무리 많아도 내 삶은 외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하면 어때요? 네, 내 영적 상태가 만족되어지면 세상의 친구가 조금 없어도 어때요? 우리는 덜 외로울 수 있어요. 아, 어제 아, 어떤 분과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아, 그 페이스북에서 대화를 하는데 자기 친구를 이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나는 그런 친구가 없다. 아, 이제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나를 불러줄 친구가 없네요. 그랬더니 자기가 친구가 되어줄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이제 그랬는데, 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어, 세상의 친구가, 아, 친구, 그 친구가 있으므로 어때요? 그 사람의 마-, 삶은 행복하잖아요. 그죠? 불러서 같이 차 마시고 같이 고기도 구워 먹고, 아, 여유를 이렇게 즐기는 그 모습이 얼마나 행복해 보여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심적 상태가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나를 그렇게 나와 함께 정말로 하나님의 만찬 아래 나를 초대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음 또한 어때요? 편안할 수 있죠. 아, 우리가 이렇게 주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실 때 우리의 삶은 행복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세상적인 친구도 필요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친구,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는 동행자가 필요한데 그분이 아, 예수님 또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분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임을 통하여 우리의 내적 상태도 평안하고 또 아, 우리의 그런 내적 상태가 평안한 가운데 세상의 친구들도 또 두어서 아, 우리의 육적 상태도 이렇게 편, 아, 편안해져서 우리의 삶이 아, 우리가 살아가는 길은 어차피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마음의 상태를 만들어가면 어때요? 그 길을 아, 고달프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래도 그 길을 즐겁게 정말 걸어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팍팍하고 고달픈 세상길에서 정말로 나의 동행자가 되어주시는 예수님, 그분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조금은 여유 있게 조금은 행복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